안녕하십니까, 김우상입니다. 원래는 계획이 없었는데 나고야에 온 김에 온천을 가보려고 해요. 많은 분들이 후쿠오카 쪽에 온천을 많이 가시기는 한데 나고야 쪽에도 뭐 삼 대 온천 중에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기 전에 봤을 때는 료칸이 뭐 거의 아시다시피 이십만 원대 이렇게 했었는데 갑자기 엄청 세일을 하더라고요. 일단 예매를 했, 예약을 했고 이제 이동 수단을 구해야 되는데 어, 당일에 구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못 구하면 뭐 숙소도 날아가는 거지 뭐. 일단 한번 가서 표를 구해 보겠습니다. 혹시 기차표를 어디서 삽니까? すみません。あの、二つ、あ、あ、新幹線じゃない。
あ、新幹線じゃない、地下鉄。
一緒に行きますか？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どこから来たんですか？
韓国。
韓国。韓国のどこなんですか？
ソウル。ここで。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여기서 티켓을 사라고 일본인 분이 알려주셨습니다. 없을까봐 걱정했는데 샀습니다.
거지인 김우상은 자유석을 택했다. 자리에 앉아 숙소 확인을 하던 중 갑자기 표정이 좋지 않은 김우상씨. 무언가 잘못된 듯하다.
이야, 아고다가 일본으로 오니까 단위가 바뀌네.
그렇다. 그는 영을 하나 빼고 가격을 본 것이다. 어쩐지 료칸이 육만 원일 리가 없었다. 보이스피싱의 원리를 이해해버린 순간이었다. 쓰린 맘을 생수로 달래보지만 역부족이다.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이야, 동네 죽이네. 뭔가 벌써 분위기가 너무 좋은데? 게로에 도착을 했습니다. 뭐 기분 좋게 <laughs> 해야지 어떡해. 내 돈 어떡해. 단 한 번도 살면서 가볼 일 없는 숙소의 가격으로 예약을 했지만 그래도 어떻게 어쩔 수 없잖아요. 뭐. <laughs> 근데 아직 체크인 시간이 세 시여가지고 동네 구경을 좀 슬쩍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이, <clears throat> 이렇게 보니까 진짜 산골짜기에 들어온 것 같네. 산골짜기 아니 시골 골짜기? 시골짜기. 저희 외갓집이 되게 시골인데 좀 그런 느낌 비슷한 것 같아. 제가 묵을 곳은 여기 무스미칸이라는 곳이고, 다른 뭐냐 이것들은 송영버스가 있었는데 여기는 없어가지고 왠가 했더니 역에서 걸어서 삼 분밖에 안 걸리네요. 이렇게 그날 예약자의 이름을 입구에 적어놓네요.
제 이름이 있고.
はい、すいません。
와, 一人です。
あ、一人ってことですか？
はい。
はい、わかりました、どうぞ。
うん。
あのー、もう一人後から来られるということですか？泊まるのは二人でいいですか？
一人です。
泊まるのは一人だけ。はい、どうぞ。
はい、でも予約は二人ですから、二人お願いします。
はい、二人分でいいですか？はい。で、泊まるのは一人で。
さんかい。
さんがいですね。お食事処は、えー、にかいですございます。
にかいで。
ちょっとじゅうごふん、さんじゅっぷんですね。
はい。
ここはちょっと入れないですが。
はい。
はい。あと、あの、温泉行くとき、あの、こちらのタオルですね。あの、タオルがあちらにはないので、はい。
はい。할아버지 방에 온 것 같은 운치. 야박한 일본 사람들의 냉장고는 과연? 오픈, Close. 역시 마실 것도 없는데 컵은 왜 주냐? 전망이라도 기대를 하며 open, close. 요건 과자가 있는 것 같아. 요거는 뭐지? 그 아마 여기 이 동네에서 좀 유명한 과자일 거라고 제가 혼자 <laughs> 생각을 하지만 정확하지 않다는 거. <clears throat> 이래서 나처럼 그지들은 이런 데 오면 안 돼. 뭐라도 뽕을 뽑으려고 아주 그냥. 어? 요거에서 한번 기대를 해봐도 되나? 이제는? 아, 또 쪼는 맛이 있네. Open, close. 아니, 안에 차가 있는 건가? Open, close. 아니, 왜, 왜 준 거야, 그럼 이거? 열리지도 않네. 음. 하나 있다, 하나. 음. 안 그래도 쓸쓸한데 이불도 두 개네. 사모님 나를 좀 과대평가하신 것 같은데? 키가 커서 짧을지도 모르겠다고 했는데 뭐지?
입어봐도 흥이 안 나. 오, 죽이네. 으악. 그렇게까지 뜨겁진 않네. 아, 뜨거운가? 아니, 방금 전에 벗고 나오는데 좀 진짜 좀 민망했어. 왠지, 왜냐면 이렇게 산에, 살, 산에서 살지 않는 이상 밖에 나오기는 쉽지 않잖아. 다 벗고. 그래서, 아, 좋다. 아, 근데 하긴 내가 실수를 안 했으면 언제 이런 데 한번 와보겠어요. 평생 시급벌이나 하면서 살았는데. 고생했다, 나 자신. 물론 지금은 백수지만 또 뭐 어떻게 되겠지. 아, 물이 없으니까 물을 하나 사겠습니다. 게맛살 초밥 같은 거 아닌가? 밥이 아닌가? 이게 밥인 줄 알았는데 밥이 아닌가? 아, 밥이 아니구나. 아니, 밥처럼 생기지 않았나? 나는 위에가 게맛살 토핑이고 밑에가 샤리인 줄 알았는데 그냥 맛살이네. 밥처럼 생겼어 진짜. 그지 같다 진짜. 그지 같아. 아무리 좋게 생각하려고 해도 그지 같아 진짜. 음. 야, 미쳤네. 음. 저거 봐. 야. 어? 아, 나 눈이 나빠가지고 안 보였는데 저거 온천인가 봐요. 족욕하는. 응? 가볼까?
음. 어? 이야, 뜨겁다. 곳곳에 온천이 있네. 곳곳에. 곳곳에 데스까? 오, 개 좋다. 이 공짜로 할 수 있는 거를 지금 나는 얼마를 준 거지? 여기서 온천이 샘솟나봐. 그렇게 뜨겁진 않네. 발을 한번 담궈볼라 그랬는데 일단 발을 닦을 그것도 없고, 그리고 양말까지 신고 오는 바람에 고양이 짱, 고양이 짱, 헤이? 앞자리에 여인은 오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제가 또 다 먹어주겠습니다. 음, 너도 바꿔라.
係啊，喂，不如去銀山溫泉啦。我有興趣銀山溫泉多啲。嚇。係啊，
아니, 첫 판부터 장난질이네. 아니, 이거 회 몇 점이나 된다고 여기다 페이크를 넣냐. <laughs> 이거 회가 아니다. 진짜 어이가 없네. 묵을, 묵으로 자리를 채웠네.
This one is peach and apple. Peach and apple.
아, そうですか。
呢個係 peach 加 apple。
아, 잠시, 아, 아, 好きで。 음, 국수. 그 다음에 이거 뭐 돼지고기 뭐라고 했는데, 어, 이거 차완무시, 계란찜. 곁담을 배에 바른다. 간다. 어.
몇 번을 돼가는 거야? 지금까지 한 건 뭔데 왜 또 리플레이인데? 아, 조성모 가면 다 바를 수 있는데. 성모 형. 두부. 그리고 계란말이, 생선, 오픈. 그래도 한국 사람들이 꽤 오는지 한국이 있는 게, 아, 한글이 있는 게 좀 반갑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곳곳에 온천이 있어요. 온천 마을에 사는 거 굉장히 메리트 있는 것 같아. 부럽다. 일본 시골길 감성. 근데 진짜 사람이 한 명도 없다. 여기 신사가 또 있네. 행운의 신인가? 유튜브 떡상하게 해주십시오. 아까 지나쳤던 저기가 다시 생각나서 왔어요. 그래, 아마 다시 오기는 힘들 테니까 배는 안 고프지만 먹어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모닝구 앤 란치. 식당은 맞겠지? 음, 먹어볼까? 들어가서 먹으려 그랬는데 바쁘신지 눈길조차 안 주시더라고요. 그래, 원래 시골은 이렇게 수더분한 맛이 있어야지. 그렇지. 음, 너무 내가 도시에 길들여졌어. 강하게 커야 돼. 음. 돈키호테가 아닌 시골 감성의 드럭스토어 구경 한번 가볼까요? 시골에 왔지만 캐베지부터 찾아보는 한국인. 근데 게로에 온천하러 오시면 편의점 가는 것보다 일찍 도착하셔가지고 마트에서 장 한번 보시고 그다음에 숙소에 들어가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요거 맛있다고 해가지고 무알콜 맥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짠. 음, 괜찮네요. 음, 일본 오시면 한번, 하긴 뭐 맥주를 좋아하시는 분이 무알콜을 일본까지 와서 드실 일은 없겠지만. 럭키 좋지. 고양이 신님. 아, 아, 또 한국어 못 알아들으시려나? 네코상 라키 쿠다사이. 음, 여기 적혀있네. 이 고양이는 예로부터 행운을 가져다 주... 여긴 뭐지? 기념품 파는 곳인가? 아닌데? 저 가운데 때타올이 있는 걸 보니까 때타올을 파는 곳인가?
오, 뭔가 환불 잘하게 생긴 안경이다. 어때? 오호. 개구리의 마을답게. 개굴 개굴. 게로게로. 네, 이번 여행도 이렇게 끝이 나게 되었습니다. 정말 휴식을 취하고 싶고 멀리는 못 가겠고 그러신 분들은 게로에 오시는 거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